갤럭시워치7 그동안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나요? 지금까지 정말 잘 참으셨습니다. 오늘 무려 37%나 특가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. 삼성 스마트워치 성능 좋은 거는 다 아는 사실이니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상가는 35만원입니다. 여기에 지금 구매하면 37% 할인이 적용되어 13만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성 캐시를 최대 10,000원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와, 이 가격 실화인가요? 즉, 캐시 혜택은 제외하더라도 22만원 수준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. 이 가격에 갤럭시워치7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. 현재 이 제품은 그린, 실버, 크림 세 가지 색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왼쪽 아래 태그 확인하셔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할인 행사가 끝나기 전에 신속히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. 이제 갤럭시워치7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평점 5점의 만족도를 보여주는 신뢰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스마트워치인데요. 우선 기본 사양으로 전작에 비해 저장 용량이 16기가에서 32기가로 2배나 늘었으며 새로운 3나노 펜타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빠른 앱 실행, 배터리 사용시간 최적화가 가능해졌습니다. 하루 종일 착용하고 다녀도 배터리 문제가 없습니다. 다음으로 건강 기능입니다. 갤럭시워치7은 향상된 바이오 액티브 센서로 심박수, 운동, 수면을 측정할 수 있는데요. 13개의 LED로 다양한 건강 정보를 확인합니다. 이를 바탕으로 수치화된 에너지 점수를 제공하여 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을 조절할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. 점수가 낮다면 운동 대신 집에서 휴식하며 몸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수면 측정을 통해 수면 패턴 확인 및 더 좋은 수면을 만들기 위한 수면 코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운동 측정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. 전체적인 운동 루틴을 만들고 동기부여를 위한 기록을 관리할 수도 있고 워터락 모드를 사용하면 물속에서도 쉽게 운동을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. 나만의 운동 맞춤 코칭 AI 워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이 모든 건강과 웰니스에 대한 정보는 갤럭시 기기 내에 있는 삼성 헬스 앱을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디자인입니다. 시선을 사로잡는 floating 디자인인데요. 워치가 돋보이는 floating glass 디자인과 색감 있는 스티치가 손목에 포인트를 더합니다. 갤럭시워치6는 알루미늄 소재였는데 이번에는 아머 알루미늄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좀 더 내구성이 있으면서 튼튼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갤럭시워치7은 dual GPS가 정교해졌기에 빌딩 숲속에서도 밀집된 도시에서도 정확하게 길을 찾아낼 수 있도록 해주었고요. 남녀 모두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는 크기이며 주변에 선물하기 위한 실용적이면서도 만족도 높은 선물을 찾으셨다면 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정리하면 갤럭시워치7은 기능, 디자인 어떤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스마트워치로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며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필수 제품입니다. 특히 사과처럼 비합리적인 가격도 아니기에 가성비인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지금 안 사면 정말 손해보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만족스러우셨길 바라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은 지금 영상 왼쪽 아래 태그를 클릭하시어 가성비 제품 장만하시기를 바랄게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